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12명의 정탐꾼들이 돌아옵니다. 그 땅에 열매를 가져와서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보고를 하는데요. 그런데 그 내용이 그 땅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정말 좋은 땅입니다. 하지만 그 땅의 거민들은 정말 크고 강합니다. 그 무섭다던 아낙 자손들도 거기 있습니다. 라고 보고를 하는 겁니다. 그때 갈렙이 이런 말을 합니다. 다들 두려워하지 마시오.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면 됩니다. 우리는 이길 겁니다. 라고. 하지만 다른 정탐꾼들은 아니요, 우리들을 이기지 못할 것이오. 그 사람들을 보지 않았어. 그런데 우리가 그들을 어떻게 이긴단 말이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오. 하면서 다른 의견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때 온 백성들이 갑자기 울고불고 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러더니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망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죽게 하려고 여기까지 인도하셨구나. 차라리 이집트로 돌아가는 것이 낫겠다. 돌아가자. 라면서 난리가 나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본 여호수아와 갈렙은 무슨 소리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이고 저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해서는 안 됩니다. 라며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든 설득을 하려 합니다. 자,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원망을 했었던 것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었던 10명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자기들의 선택이었습니다. 정탐꾼들의 보고는 둘이었었습니다. 완전 상반되는 보고였었지만 두 가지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 둘 중 부정적인 보고를 선택했던 겁니다. 만약 그 10명 때문이라면 여호수아와 갈렙도 부정적인 보고를 선택해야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보고 있었던 겁니다. 다수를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정확한 중심을 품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들은 늘 선택의 기로에 살아갑니다. 그 선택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수가 무엇을 따르느냐, 현실적으로 객관적으로 어떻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일까? 무엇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일까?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일까? 이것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세상의 풍조와 가치에 휩쓸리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10명의 보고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보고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다수가 아닌 하나님을 따랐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우리들의 선택의 기로와 선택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길을 걸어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의 연약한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